이번 설 연휴에도 일정이 꽤 많으십니다. 괜찮으시겠습니까? 아이고 뭐설 연휴도 제대로 무시는 국민들도 많은데 이러나 저러나 우리 이 실장님 고향 가셔야지. 저는 뭐 상황 봐서 그, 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. 아이고 죄송하기는 아빠 엄마 따라서 왔어? 응? 그래. 아이고 잘본다고 네, 엄마 따, 아빠 따라온 애들 이래어 그래. Gracias.

앞서가는 사람들과 뒤에서 보는 사람들 모두 다 국민 여러분, 우리의 사랑이 필요한 설 명절입니다. 올해는 설 인사를 대통령실의 합창단인 따뜻한 손과 함께 준비했습니다. 새해 저와 저희 대통령실 직원 모두 국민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한분한 한 분의 삶을 따뜻하게 살피겠습니다. 늘 건강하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